휴머노이드 로봇이 큰 이슈를 끌고 있습니다. 현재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챗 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스타트업 회사인 피규어가 협력해서 만든 로봇을 공개했는데요. 피규어사 로봇에 오픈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탑재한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피규어원이라는 이름의 로봇의 영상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Hey, Figure One, what do you see right now?
I see a red apple on a plate in the center of the table, a drying rack with cups and a plate, and you standing nearby with your hand on the table.
Great, can I have something to eat?
Sure thing.
영화 속 한 장면 같지만 실제 로봇과 사람이 의사소통하는 모습이고, 사람이 먹을 걸 달랬더니 여러 물건 중에 정확히 사과를 집어건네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쓰레기를 치우면서 사과를 주는 행동을 왜 했는지 행동과 추론을 동시에 요구했음에도 쓰레기만 정확하게 골라내는 동작을 하면서 로봇이 과거 행위에 대한 이유까지도 설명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접시와 컵까지 깔끔하게 정리하고 자신이 한 일에 대해 셀프 칭찬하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섬뜩한데요. 이렇게 오픈에이아이는 시각 추론과 언어 에이아이 기술을 제공했고, 그 기술을 가지고 피규어는 빠르고 민첩한 로봇 동작 기술들을 구현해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탑재된 로봇이 사람과 의사소통하면서 다양한 요구를 수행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독일차 비엠더블유 생산 공장에 취직하게 됐는데요. 스타트업 피규어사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비엠더블유와 맺은 계약을 공개했습니다. 피규어 씨이오는 미국 악시오스 인터뷰에서 자동화가 쉽지 않지만 피규어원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기본적으로 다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픈에이아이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등 이 피규어 에이아이에 약 구천억 원 가까이 투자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도 잇따라 로봇 기업들을 인수하고 투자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자, 여기서 잠깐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소소한 선물을 드릴 건데요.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백 퍼센트 무료 영상 시청만 하셔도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을 보내드리냐면, 자, 이거를 보시게 되면 큰 거 하나 온다 라고 나와 있죠. 지금 한 달 만에 삼백오십이 퍼센트 급등한 이 모습, 이게 지금 밑에서부터 크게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자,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빈 코인 땡땡땡땡 급등. 다시 팔 시간 만에 아홉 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오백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이티에프 국내 운용상 새 먹거리 십조 원 시장 온다. 하루 만에 천칠백칠십오 퍼센트 폭등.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 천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하나로 백사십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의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이미 조금씩 조금씩 매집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거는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했는데, 자, 근데 얘네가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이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적어도 두 달에서 세 달 뒤에 사람들이 좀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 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 대박 수익률 사천오백 퍼센트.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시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개인정보다 보니까 자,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궁금해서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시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초반에 보셨던 것처럼 에이아이가 구현된 로봇이 다음 대기업들의 최대 경쟁 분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잇따라 로봇 기업들의 관심을 두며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오늘 피규어원 로봇 영상을 보는데도 믿기지가 않아서 오히려 좀 소름이 돋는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 줄 브리핑 전해드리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입니다. 나 대신 일해줄래?